어우 뭐냐, 언제 장 시작했냐. 오늘은 물가지수가 나오는 날이다. 이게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그날 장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거지만 나는 짬차서 안 봐도 된다. 얜 뭐냐? 갑자기 떡상해버린 잼민이 코인. 게이머의 의리로 이 주 사뒀는데. 사실 나는 로블록스 안 해봤다. 일어나면 항상 맑은 정신으로 건실하게 살만한 기업을 먼저 찾아본다. 오늘 찾아본 기업은 서비스나우. 대충 일하는 거 도와주는 기업이라 한다. 개박살난 커뮤니티. 여기 거의 레미제라블 급이다. 차트를 한번 보자. 와, 진짜 사기 싫게 생겼다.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를 개노답 차트. 이럴 때 대충 바닥 잡을 수 있는 굉장히 과학적인 방법을 알려주겠다. 일단 고점 대비 얼마나 떨어졌나 그어보고 이전 하락들도 얼마나 떨어졌는지 확인해본다. 분명 이전에 하락할 때도 떨어질 이유들이 있었을 것. 계산해보니 보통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이번에도 대충 이 정도 떨어진다 치고 이쯤. 이게 과학이다. 물론 이번에는 진짜 구조적으로 꺾여서 회복 못할 수도 있는데 설마 내가 막타치겠어. 자, 그럼 일주 슬쩍 매수해본다. 앞으로 더 떨어진다면서 왜 매수하냐 할 수 있는데 주식은 원래 좀 물리고 시작해줘야 제맛이다. 새로 이사온 입주민으로서 심금을 울리는 격려의 말 한마디 써준다. 근데 여기서 잘못 썼다간 넌 지금 들어왔으니 괜찮겠지 새끼야. 이런 댓글이 달릴 수도 있기 때문에 본계좌에 물려있다고 둘러대야 된다. 사실 진짜 물려있다. 보이나? 내 글에 위로받은 수많은 사람들이. 어, 사실 난 그 정도까진 아닌데. 도망가도록 하자. 다음으로 저번 영상에 나온 에이피엘디. 아, 스카이서울 백이십이 층급 평단에서 물려버린 에포 두 배. 여기서 잘못 떨어지면 바로 낙사다. 심지어 두 배짜리라 중간까지만 떨어져도 치명적. 지금이라도 빠른 손절 아니면 비중 축소라도 해야 되는 상황. 하지만 여기서 추매를 때려버리는 미친 짐승 같은 판단을 보여준다. 모르겠다, 그냥 여기 뼈 묻을게요.
그래도 나랑 같은 배를 타고 있는 사람이 있는 것 같다. 이 자식은 뭐냐? 주식은 단순히 오르냐 내리냐가 중요한 게 아니다. 기업을 믿고 함께한다는 생각으로 해야 된다. 음, 뭐지? 미쳤나 이거, 여기 핵 맞았나? 알고 있어 새끼야. 큰손 호그와트 형님의 계략에 놀아나버리고만 푸사. 정확히 영상에서 보여준 하면 안 되는 짓 그대로 한 결과를 몸소 보여주고 마는데. 그뿐만이 아니다. 이건 어제 산 거 아니었냐? 스카이서울 백이십이 층에서 고립되고 만 푸사. 언제 식당까지 내려갔냐? 진심 이거 환불 어디서 하냐? 하지만 여기서 이런 글을 올렸다간 하늘같이 쌓아온 나의 명성에 금이 갈게 분명하다. 보이나? 나의 글에 감명받은 자가. 이 자식은 왜 또 왔냐? 어떤 주식을 사뒀는지 물어보자. 신풍제약 칠 층이라고 한다. 만 이천 원인데? 얘는 봐주도록 하겠다. 암튼 내 주식도 살려야 하는 상황. 일단 가볍게 추매 한번 해주고 여유로운 척 글 하나 써줘야 한다.
나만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런 날일수록 사람들 많이 보이죠. 근데 말이죠. 주가가 하루에 십 퍼센트 빠졌다고 비즈니스가 하루 만에 십 퍼센트 망가졌나요? 오늘 빠진 이유요. 미국 여행객 육 퍼센트 감소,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진짜 무서운 건 하락이 아니라 내가 왜 샀는지 잊어버리는 순간이에요.
저는 지금요, 손은 떨리는데 마우스는 안 떨립니다. 왜냐고요? 마우스 안 잡고 있거든요. 손은 떨려도 논리는 안 떤다. 추매했습니다.
뭔 개소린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쓰라고 한다. 어쨌든 한 놈 해치웠고 이제 얘네들이 남았는데 얘네 어째야 되냐? 흠. 에라 모르겠다 그냥.